속보입니다. 타라 북부사령부에서는 포로와의 무력 충돌 사태가 있었습니다. 현재 양측의 사상자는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타라방위대는 현 상황에 대해서 어떠한 구체적 발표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타라 북부에 나가 있는 특파원 로젠파이크를 연결하겠습니다.
불과 6시간 전 기습적인 포어의 공격에 의해 타라 정찰대 인원이 피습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는 가운데 타라 그림자 세계 입구는 포어에 의한 유독성 가스로 오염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민간인 출입은 전면 금지되어 있는 상태이며 타라 전체에 민간인 야간 통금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새벽 3시를 기점으로 탈텐을 포함한 타라 2군단 전체에 비상사태가 발령되었습니다. 이번 사태로 인하여 강력한 분쟁 억지력을 가진 밀레시안의 부재가 군의 기강에 문란해진 것이 아닌가 하는 논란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논란을 억누르는 듯 탈틴 안드라스 야전 사령관의 지휘 아래 타라를 공격한 포어레에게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왕성에서는 이번 사건에 대한 구체적인 입장 표명을 하고 있지 않으며 이번 비상사태가 전시태세로 발전하는 것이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상 타라 북문에서 MMN 특파원 로젠파이크였습니다.